네, 오늘장 달달합니다. 달달한 종목과 전략은 어떤 걸지 이달의 위원님과 함께 체크해 보겠습니다. 위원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오늘 달달한 포인트 바로 확인할게요. 오후장 달달한 포인트 블록버스터 위크입니다. 일단 내일부터 FOMC 주간이 시작이 되고요. M7 기업 중에 애플, 아마존 포함해서 4곳이나 이번 주 실적을 발표하게 됩니다. 이 빅테크들이 넘어야 할 산들이 이번 주에 공개가 되는데 어떤 전략을 지금 세워놔야 후반까지 든든하게 포트를 지켜낼 수 있을지 궁금합니다. 전략 세워주시죠.
네, 금일 지수 상황 뉴욕 증시부터 좀 살펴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 뉴욕 증시는 시장 컨센서스에 부합하는 개인 소비지출 물가지수로 채권금리가 하락하면서 상승 마감을 했습니다. 지난 금요일 발표된 미국의 개인 소비지출 물가지수는 전월 대비 0.1%, 헤드라인 기준 전월 대비 0.2% 상승으로 월가 컨센서스에 부합하는 것으로 집계가 되었습니다. 해당 지표가 발표되자 보합권에 머물던 채권금리가 하락 전환이 됐고요. 뉴욕 3대 지수는 모두 상승 출발하는 모습이 나타났죠. 자, 상승 출발한 뉴욕 증시 가파른 상승세를 나타냈고요. 오후 들어서 일부 차익 실현 매물이 출회가 되면서 상승세가 꺾이는 모습이기도 했지만 뉴욕 3대 지수 모두 1%대 상승 마감하는 모습이 나타났습니다. S&P 500 11개 업종이 모두 상승한 가운데 특히 산업, 소재, 부동산, 금융과 같은 경기 민감 업종의 상승폭이 두드러졌고요. 러셀 2000이 1.6% 상승을 하면서 이번에도 역시 빅테크들보다는 그동안 소외되었던 경기 민감주와 중소형주들이 상승을 주도하는 순환매 형태의 상승이 나타났습니다. 자, 지난 금요일에는 개인 소비지출 물가지수 이외에도 개인 소득, 개인 소비 등의 경제지표도 발표가 되었죠. 하지만 대부분 시장 컨센서스에 부합하는 모습이 나타나면서 증시에는 크게 영향을 미치지 못했고요. 미시간대 소비자 심리지수는 예비치 대비 0.4포인트 상승한 66.4로 집계가 됐지만 여전히 지난 11월 이후 최저 수준이고요. 다행히도 1년 기대 인플레이션은 2.9%로 살짝 둔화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하지만 5년 기대 인플레이션이 3%로 전월과 동일한 것으로 조사가 되었고요. 역시 시장에 영향을 미치지는 못했습니다. 금일 국내 증시는 지난주 미국 증시 상승 영향으로 양시장 기관과 외국인의 양매수가 유입이 되면서 양호한 흐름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양시장 특별히 상승을 주도하는 섹터는 없지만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이 대부분 상승 흐름을 나타내면서 지수 상승을 견인을 하고 있는 가운데 코스피에서는 지배구조 개편 후폭풍으로 두산그룹주들이 동반 하락하면서 지수의 발목을 잡는 모습이고요.
자, 코스닥에서는 HLB 그룹주들과 최근 비만 치료제 관련주로 급등 흐름을 나타냈던 펩트론이 하락을 하면서 지수의 발목을 잡고 있습니다. 2,500여 종목 가운데 한 1,500여 종목이 상승 흐름을 나타낼 정도로 특정 섹터가 시장을 주도한다라기보다는 시장이 전반적으로 상승하고 있는 모습이다라고 보여지고요. 금일장 외국인들의 수급은 반도체 투톱인 SK하이닉스와 삼성전자에서 포착이 되고 있습니다. 자, 금일장 테마 동향 살펴보겠습니다. 자, 대왕고래 투자 주관사 선정 소식이 전해지면서 오래간만에 대왕고래 관련주들이 강세 흐름을 나타내고 있는데요. 자, 본방송을 통해서 추천드렸던 한선 엔지니어링을 보실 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또 장중 한때 요 한선 엔지니어링이 상한가를 터치하기도 했었죠. 그리고 본방송을 통해서 추천드린 화성밸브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한국가스공사, 동양철관이 테마를 형성하고 강세 흐름을 나타내고 있는 모습이고요. 제약바이오 섹터가 계속해서 테마의 연속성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대장인 경남제약이 장중한때 상한가를 터치하는 모습이 나타났고요. 그리고 그린 생명과학을 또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린 생명과학, 그리고 한국유니온제약, 그리고 셀리드, 원풍물산과 같은 제약바이오 섹터가 오늘도 테마를 형성하고 강세 흐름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 외 우크라 재건 관련주로 주목받았던 휴림 네트웍스 보실 수가 있고요. 또 반도체 관련주로 삼성전자, HBM 장비 공급 이슈가 부각된 YC 다시 한번 힘을 내주고 있는 모습이고, 디스플레이 관련주이자 유리기판 관련주로 주목받았던 HB솔루션이 금일 두 자릿수 상승률을 기록을 하고 있고요. 또 게임 관련주인 넥슨게임즈가 강세 흐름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자, 시장 대응 전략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는 이번 분기에 가장 중요한 한 주가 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내일부터 7월 FOMC가 시작이 되고요. 금요일에는 7월 고용보고서가 발표되게 됩니다. 또한 마이크로소프트, 메타, 애플, 아마존과 같은 Magnificent Seven 중에 4개 기업의 실적 발표가 예정이 되어 있고요. AMD, ARM, 퀄컴, 맥도날드, 스타벅스, 보잉, 엑슨모빌 등과 같은 이번 주 실적 발표하는 기업들을 모두 합친다면 시가총액 기준으로 40%에 달하는 기업의 실적 발표가 이어지게 됩니다. FOMC에 대해서 월가에서는 이번에 9월 금리 인하에 대한 신호를 줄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고요. 고용보고서는 전달 대비 둔화되면서 금리 인하의 당위성을 증명해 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문제는 빅테크들의 실적 발표죠. 시장에서는 이제 빅테크들의 <coughs>
네, 빅테크 기업들의 실적 발표 앞두고 있어서 특히나 또 중요한 변동성이 있을 거라고 하셨고 FOMC 결과 그리고 금요일 날 고용 지표까지 잘 확인하자라고 말씀을 주셨습니다. AS를 통해서 위원님의 전략도 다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화성밸브고요. 지금 상승률 17.3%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종목 추천 주실 당시에 사실 말씀하시기 한 10분 전부터 슈팅이 나오면서 목표 가격을 급격하게 12,300원에서 13,000원까지 당일날 수정했던 그런 종목입니다. 오늘 21% 급등 나왔고요. 거래량도 상당히 많이 터졌는데 이 종목은 목표가 13,000원까지 계속 들고 가도 괜찮을지 궁금합니다. 위원님 어떻게 보고 계세요?
네, 화성밸브 같은 경우에는 올해 굉장히 좋은 흐름을 나타내고 있는 종목이고요. 또 정부가 동해 심해가스전 개발 프로젝트와 관련해서 다음 달 IB를 대상으로 투자 절차 주관사를 선정하는 입찰을 시작한다는 소식이 나오면서 장초반에 굉장히 좋은 모습이 나타났죠. 화성밸브는 목표가 13,000원 상향 조정해드렸고요. 13,000원까지 그대로 홀딩하시면서 수익 챙겨가도 좋을 종목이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홀딩하면서 수익 더 극대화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종목은 SG고요. 이 종목 단기간에 큰 수익 챙겨준 종목입니다. 56.4%의 상승률 기록 중이고 이 종목은 지난주에 AS 해주시면서 시세가 시작될 겁니다 했는데 그날 바로 또 상한가까지 갔던 정말 강력하게 올라가는 종목입니다. 여전히 5일선 위에서 추세 잘 지켜주고 있어요. 어디까지 볼까요?
SG 같은 경우에는 제가 상승의 초입에서 본방송을 통해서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주로 말씀을 드렸었고요. 또 동사 같은 경우에는 현지에서 또 SG 우크라이나라는 법인을 가지고 있고 실질적으로 우크라이나에서 사업을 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공장 부지를 계약을 한다든가 계속해서 사업을 추진하고 있는 기업이죠. 실질적으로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주로 시장에서 부각이 될 수 있는 강한 종목으로 보셔야 되고요. 자, 동종목 차트를 보신다라면 일봉상에서 보시면 굉장히 저점 대비 많이 상승했다라고 보실 수 있겠지만 주봉이나 월봉을 보신다라면 아직도 상승할 자리가 많이 남아있다라고 보이는 그러한 종목입니다. 자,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주로 대장으로 충분히 추가 상승이 가능한 종목인 만큼 조정 시에는 다시 한번 재매수 관점 유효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조정시의 재매수 관점 제시해 주셨습니다. 단기간에 큰 수익 챙기신 분들 모두 축하드립니다. 이번 주 월요일 출발이 좋은데요. 위원님의 달달한 종목도 궁금합니다. 바로 공개해 주시죠.
네, 오늘은 태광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태광 같은 경우에는 각종 배관자재라든가 관이음쇠류의 제조나 유통업을 주력 사업으로 하고 있는데요. 동사 같은 경우에는 이러한 부분에 있어서 전체 매출의 한 70% 정도가 수출을 통해서 발생을 하고 있고, 또 글로벌 관이음쇠 업체로는 유럽에서 또 두 기업이 있지만 국내 시장 같은 경우에는 동사와 또 다른 한 있는데 성광벤드죠. 이 두 기업이 거의 시장을 과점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동사 같은 경우에는 앞으로 실적 성장 기대감에 따른 그러한 매출 성장 기대감 한꺼번에 또 기대할 수가 있기 때문에 태광 차트를 보신다라면은요. 자, 동종목 같은 경우에는 바닥권에서 이제 추세를 완전히 돌리고 장기 이평을 돌파한 이후에 신고가 영역에 들어간 종목입니다. 일단 목표가 21,000원 제시해드리겠고요. 손절가는 13,500원 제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목표가 21,000원 제시하겠습니다. 오늘의 종목 태광이고요. 달달한 수익도 챙겨볼게요. 지금까지 이달의 위원님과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